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대열입니다. 네, 오늘 디스코드에 아주 그냥 따끈따끈한 소식이 올라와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요. 네, 원래 기존에 이제 9월 달에 패치가 있고 난 이후로 이제 패치가 한 번도 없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3일, 2, 3일 전에 이제 1.0.8 이제 겨울 패치가 잠깐 이루어졌었는데, 이제 그거 이후로도 이제 오늘 오후 1시에, 오늘 오후 1시 12분에 이렇게 새로운 개발진이 새로운 소식을 하나 올렸어요. 네. 자, 먼저 영어로 올렸기 때문에 영어로 올린 걸부터 읽어볼게요. 네. Hello everyone, it's Ranger. It's been a while. We are finally back. We did not update the game almost 2 months since we are working on switching to full time, moving office, discussing the game philosophy. Here I want to share what we did in between and what we forecast to do. Team building. We are now 27-person team. We hired professional developers for all areas, especially for devs from Epic Games, engine programmer, TA, technical artist, and client programmer. One of them have an experience developing Paragon. We have two studios, one in South Korea, another one is in the UK, United Kingdom. We have a plan to size up the team to 50 people. Please keep an eye on us what we will achieve. You might agree that Paragon is behind trends with its 5 years of history, so we want to develop not as it were, but a more advanced TPS MOBA. 1. Renew overall in-game systems. 2. Lower learning curves. 3. Update low-quality heroes to high-quality one. 4. Change skills more attached to the character. 5. Renew UI and UX for better convenience. 6. Renew card system for better convenience. 7. New character plan for 2. 8. Frequent balancing for all heroes. 9. Starting marketing. 10. Prepare for dedicated downloading server. Improve on test server. Team Solib will release the game on Steam, then PlayStation 5. We will listen to the community with periodic updates. And thank you for playing Overprime till we Provide updates for those who have an account already. We deeply appreciate supporting us and playing the game. Thank you, Team Soul E. 네, 이게 디스코드에 올라온 전문인데요. 영어로 써져 있어서 좀 해석하기 귀찮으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아시아 디코에 이제 또 해석본이 올라왔습니다. 해석본을 따왔어요. 네. 뭐 처음 다시 읽으자면 이제 한국 분들을 위해서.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레인저입니다. 오랜만입니다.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새로운 사무실로 이사하고 게임 철학에 대해 논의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2개월 동안 게임을 업데이트하지 않았습니다. 맞는 말이죠. 2.0.7 이후로 거의 없었어요. 할로윈 업데이트 이후로. 그래서 사람들이 쭉쭉 빠져나갔죠. 여기서 저는 우리가 했던 일과 앞으로 오버프라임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을 예상하는 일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 것을. 우리는 이제 27명의 팀입니다. 우리는 모든 분야의 전문 개발자를 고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거죠. 옛날에는 사람이 없었지만 이제 사람이 많아졌다. 그래서 바빴다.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했다. 특히 에픽게임즈 개발자 4명. 에픽게임즈가 이제 기존의 파라곤을 담당했던 게임사인데 게임 출시가 중단됐죠. 거기서 개발자 4명을 데려왔네요. 엔진 프로그래머, 그 다음에 TA. 아까도 얘기했지만 tactical artist, 프로그래머도 하지만 디자인도 가능한 동업이 되는 사람을 TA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 프로그래머. 그리고 데려온 개발자 4명 중에 1명은 파라곤을 개발한 경험이 있다고 하네요. 총 2개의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하나는 한국에 있고 하나는 영국에 있습니다. 두 개가 돌아가네요. 해외 하나, 그 다음에 한국의 지부 하나. 한국이 본사겠죠. 아무래도 한국 개발팀들이 먼저 모였다 보니까 팀 규모를 50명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지금도 27명인데 거기서 2배 이상 늘리겠다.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우리가 무엇을 성취할 것인지 지켜봐 주십시오. 파라곤이 5년의 역사를 가진 트렌드 뒤에 있다는 데 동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구닥다리다. 좀 옛날 게임이다 보니까 지금 시대랑 좀 맞지 않는 부분이 많다. 그래서 우리는 있는 그대로가 아니라 더 발전된 MOBA를 개발하고 싶습니다. 더 발전된 AOS를 만들고 싶다. 첫 번째로 전체 게임 내 시스템을 갱신합니다. 시스템을 다 갈아엎겠다는 거죠. 그리고 초보자들 배려를 위한 시스템 업데이트, tutorial 이런 걸 말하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저품질 영웅을 고품질 영웅으로 업데이트합니다.
이거는 어떻게, 잠깐만, 여기서, 예, update low quality, 그러니까 좀 더 고quality로 영웅을 만들겠다. 예, 그런 얘기 같아요. 아직은 이제 출시도 안 했다 보니까 이제 캐릭터마다 좀 손볼 곳이 좀 있긴 하죠. 그래서 그런 캐릭터들을 좀 더 고칠 생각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가젯 스킬 최대 사거리까지 날아가는 버그가 있어가지고 그냥 그런 것들을 좀 고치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게 저품질에서 고품질로 만드는 거죠. 고품질인 영웅은 버그가 없으니까요. 그 다음에 현재 캐릭터에 더 완성된 스킬을 변경할 것입니다. 예. 스킬 변경, 어떻게 변경될지 모르겠어요. 좀 더 어렵게 바뀔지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 스킬에서 막 그렇게 막 어렵게 복잡하게 바뀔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안 그래도 논타겟인데 더 복잡해지면은 오히려 진입 장벽이 높아지거든요. 물론 제 생각이니까 우선은 넘기고, 예. 그 다음에 더 나은 편의를 위해 UI와 UX를 업데이트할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더 나은 편의를 위해 카드 시스템을 바꿀 것입니다. 예. 지금 카드 시스템은 골드 형식이죠. minion 잡으면은 골드 얻고, 골드의 총량에서 이제 아이템마다 차감돼서 팔면은 다시 그 돈대로 들어오고, 예, 다시 순환하고, 예. 돈이 깎이는 그런 건 없으니까 아이템을 판다고, 예. 그거를 바꾼다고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어요. 예, 저는 지금도 충분히 만족스럽긴 한데, 더 좋게 바뀌겠죠. 예, 그 다음에 신규 캐릭터 2명, 예, 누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신규 캐릭터가 가제까지 나왔는데, 더 누가 나올까요? 예, 크런치 기다리는 분들 많던데 크런치는 꼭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모든 영웅 밸런스 재조정, 이게 좀 많이 중요하죠. 예, 오베린 캐릭터들이 좀 상당히 있긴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기데온 궁극기라든가, 그런 캐릭터들이 좀 많이 강력하죠. 나중에 후반 한타 때 보면은 그런 거 좀 다시 고칠 것 같아요. 보리스라든가, 보리스는 지금은 영웅이 세서 좋다기보다는 버그 있어서 센 거라, 버그 고쳐지면은 쓰레기네요. 아무튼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마케팅 시작. 예, 홍보를 한 번도 안 했죠. 예, 이제 홍보를 천천히 시작하려나 봅니다. 예. 그렇다면 들어오는 사람도 많아질 것 같아요. 그럼 다시 아시아 서버도 생기겠죠. 현재 아시아 서버가 사람이 없어가지고 삭제됐습니다. 미국이랑 US랑 EA밖에 없어요. 야, EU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 많아지면 다시 아시아도 들어오겠죠. 예, 그 다음에 다운로드 서버 준비, 테스트 서버 개선. 자, 팀 소울이브는 스팀에서 게임을 출시한 다음 플레이스테이션 5를 출시합니다. 스팀이 먼저 나오나 봅니다. 예. 정기적인 업데이트로 커뮤니티의 의견을 들을 것입니다. 그리고 Overprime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지원하고 게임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팀 소울이브, 감사합니다를 3번이나 듣네요. 저에게 정말 고마움을 느끼나 봅니다.
이런 개발사 없거든요. 자, 여기까지 읽었는데 사실상 이번 올해 가장 중요한 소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기존 사람이 27명이나 늘어났고 거기서 이제 또 2배로 늘릴 생각이다. 굉장히 투자를 잘 받았다는 반증이거든요. 돈이 많으니까 그만큼 사람을 많이 받아들이는 거죠. 받아들이면 뭐 하냐? 그만큼 하루에 할 수 있는 개발량이 늘어나죠. 개발 인력이 늘어난다는 거는 개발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오버프라임이 더 빨리 출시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이렇게까지, 그러니까 게임이 많이 인기, 그러니까 투자를 받고 있다는 거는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소식이에요. 예, 저는 이거 듣고 굉장히 기뻤어요. 아, 드디어 시작하는구나. 이제 슬슬 사람들이 들어오겠다. 나도 슬슬 준비해야겠다. 계속 준비하고 있었지만 <laughs> 언젠가 올 일이긴 했어요. 올 곳이 왔다. 예. 자, 이거와 함께 현재 개발 중인 거를 하나 사서 올렸거든요. 예. 간단한 건데 포탑이 바뀌었죠. 예. 지금 이렇게 포탑을 만들 거다 하고 디스코드에 올라왔더라고요. 예. 자, 어떻게 바뀌냐 이렇게 스크린샷도 좀 띄워놨는데, 기존에 이제 그냥 마름모꼴에서 좀 바꿔서 자, 써진 걸 읽으면은 투명 유리, 겉은 투명 유리로 이루어져 있어서 안쪽이 보이는 그런 형식인 것 같아요. 우리 팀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 적팀 같은 경우에는 주황색. 예, 굉장히 구분하기 쉽죠. 그리고 금속, 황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눈을 감고 있다. 눈을 열면 눈꺼풀이 위아래로 열린다. 눈을 뜬 상태에 빛을 낸다. 예, 눈에서 레이저를 쏴. 네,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예, 눈을 뜬 모습, 눈에서 레이저를 쏴 적을 공격 방향을 따라 구체가 위아래로 회전, 좌우로 회전, 몸 전체는 좌우로 회전. 예. 그러니까 이게 이 공격 눈이 위아래로 움직이고 캐릭터의 위치에 따라서 이 몸체가 좌우로 움직이는 그런 것 같아요. 예, 캐릭터를 따라서 포탑이 움직인다. 그런 설명인 것 같습니다. 정면, 측면, 그 다음에 공격할 때는 이 투명 유리가 열려서 공격한다. 굉장히 화려하게 바뀌네요. 예, 인게임에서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는데 이거 지금 개발, 그러니까 컨셉 아트만 보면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예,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자, 사실 이 소식이 뜨기 전만 해도 사람들이 진짜 없었어요. 지금도 없는데 진짜 사람들이 점점 쭉쭉쭉쭉 빠지고 있었습니다. 예. 제가 항상 4시에 방송을 키는데 4시쯤에 접속을 하면 사람이 없습니다. 예, 거의 3명에서 4명. 저 혼자 있을 때도 많아요. 이제 업데이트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권태감을 느끼고 다른 데로 가거나 한 거죠. 예.
좀 굉장히 슬픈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아직 개발진이 게임에 대한 열정을 갖고 있다라는 걸 사람들이 보여줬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더 많이 들어오겠죠. 예, 단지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지켜보는 것만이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예, 저도 한국 사람들 정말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외국인들이랑 게임하기 정말 힘들거든요. 말을 안 들어요. 아, 한국 사람들도 서로 말을 안 듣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외국인들은 더 안 들어요. <laughs> 그래도 말 통하는 사람들이랑 게임하는 게 낫지. 저도 영어를 쓰는데 외국인들이 영어를 못 알아먹더라고요. 영어가 세계 만국 공통어가 아니에요. 뭐 아무튼 저도 언젠가 한국 사람들이 많아져서 아시아 서버가 엄청 활성화되기를 바라면서, 네. 자, 저는 소식 여기까지 알려드리고, 네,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언젠가 게임에서 보도록 할게요. 수고!